남자가 데리고 있는 건 다름 아닌 하얀색 사신이었는데 매일 퇴근해서 집에 돌아올 때면 사신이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남자의 옷 정리까지 도와주는 상태였습니다. 이 사신은 케어하는 비용도 별로 안 들어서 매일 신선한 포도 몇 알만 주면 충분했죠. 어느 날 남자가 너에게 누가 가장 좋은 친구냐라고 물어봤더니 사신은 당신이라고 대답했습니다. 남자는 겉으로 싫어하는 척했지만 속으론 기분이 좋았죠. 자신의 주인을 더 잘 보호하기 위해 사신은 데스노트를 꺼내서 만약 누군가가 괴롭힐 때 그 사람 이름을 여기에 적기만 하면 순식간에 죽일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 그런데 사신과 영원히 함께 있기 위해 남자는 절대 이 노트를 사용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. 왜냐하면 노트로 단 한 명이라도 처리하면 하얀 사신도 함께 사라지게 되기 때문이었습니다. 하지만 행복한 시간은 잠깐뿐이었죠. 어느 날 갑자기 강도들이 쳐들어왔는데 데스노트를 빼앗기 위한 것이었습니다. 남자가 정신 차리기도 전에 총이 머리에 겨눠졌고 방아쇠를 당기려는 순간 바닥에 쓰러진 건 놀랍게도 강도 본인이었습니다. 알고 보니 사신이 남자를 지키기 위해 노트에 강도의 이름을 적어버린 것이었죠. 곧바로 사신은 노트와 함께 서서히 사라지기 시작했고 이를 본 남자는 목 놓아 울었습니다. 남자와 사신의 인연도 이렇게 끝이 나버렸죠. 여러분, 사신과 사랑에 빠질 수 있을까요?